인생 강렬하게 화려하게. 김영자 작. 반짝 반짝 반짝이는 몸과 마음에 빨주노초 파남보 온갖 지장을 뜨거운 시선 속에 눈부신 황홀 색색이 수놓은 색동옷 입고 온갖 재로 다 비운 개구쟁이가 심산유곡 섬섬옥수 가녀린 아씨가 치열한 생활전선 동반자 되어 황금마차 타고서 장가가는 날 꽃가마 타고서 시집 가는 날 세상은 무르익은 축제 분위기 축하의 향연 속에 기쁨이 가득 제대의 환대 속에 화려한 출발 강렬한 환대 속에 새로운 출발 인생 강렬하게 화려하게.